교직에 있다 은퇴하거나 해외에서 근무한 경력이 있던 어르신들이 재능을 나누기 위해 공부를 다시 시작했습니다. 어린이들의 영어 학습 지도사가 되기 위해 전문 교육을 받았는데요. 홍혜림 기자입니다.
삼십여 년간 교직 생활을 하다 십 년 전 정년퇴임을 한 장기춘 어르신. 한 달 전부터 새로운 공부에 전념하며 바쁜 하루를 보냈습니다. 컴퓨터 프로그램을 통해 영어 단어를 익히는 과정으로 지도자가 되기 위한 공부를 끝마쳤습니다.
또 우리가 나이가 많아서 우리 회원들하고도 얘기할 때 보니까 사실 나이가 많아서 이제 아이들하고 가르치는 좀 힘들어요. 근데 이거를 제대로 하면 전혀 그게 문제 안 될 것 같아서 이번에 아주 만족한 마음으로, 아주 기쁜 마음으로 배우고 있습니다.
어린이들의 생활 영어 단어 지도사로 나설 어르신들, 노인 일자리 사업의 목적으로 성남시에서 스물네 명의 시니어 생활 영어 단어 지도사를 양성했습니다. 분당 지역의 베이비붐 세대 어르신들이 보유한 지식과 경험을 활용해 취약계층 아동 청소년들의 영어 학습과 정서 지원에 나서는 겁니다.
이제 영어 관련 프로그램 교육을 받으시고 나서 이제 저소득 아이들, 영어 관련된 그런 희망을 하고 있는데 그런 관련 교육을 받지 못하는 아이들한테 어, 그 컴퓨터 프로그램을 통해서 영어 단어를 지도하고 또 아이들한테 꿈과 희망을 전달해주는 사업입니다.
영어 교육 대상자는 초등학생에서 중학생까지 백이십 명으로 주 이 회에서 삼 회 수업으로 진행됩니다. 최대 세 명의 학생이 팀을 이뤄 소수정예로 교육하는 만큼 교육의 질을 높일 뿐 아니라 어르신과 아동의 정서적 소통을 이끈다는 계획입니다. 에이비엔 뉴스 홍예림입니다.